과장말고 사장하자. 제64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1년 이후부터는 인건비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최소한의 관리만으로 운영이 가능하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벨로퍼그룹 대표이사 이승호입니다. 저희 MOMU는 무인 매장에 특화된 사업 아이템으로 다양한 ICT 기술 접목으로 매장 운영의 리소스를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여 운영주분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초기 도입 비용이 조금 있긴 하지만 사람의 손을 대체할 만한 기술 접목으로 창업 후 1년 이내에 인건비 기준 투자 비용을 회수하고 1년 이후부터는 인건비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최소한의 관리만으로 운영이 가능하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7년 연말 시급 10,000원에 대한 대통령의 공약이 언론에 연일 보도되면서 자영업에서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는 비용이 인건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시스템으로 대체할 수 있다면 자영업의 수익성과 사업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거라 판단하여 개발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당사 브랜드와 신규 라인업인 공간 맞춤형 스마트 자판기를 더욱 알리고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점 또는 예비 가맹주들에게 제품을 소개하고 이를 통해 빠른 바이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포트폴리오와 규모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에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본업 외에 부업을 찾는 분들과 주업으로 하시되 여러 매장을 운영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익성 분석에 뛰어난 분들도 저희 타겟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업 아이템의 경우 스터디 카페가 메인이었고 이때는 작심, 플랜트, 시작 등 30여 개 프랜차이즈에 납품한 이력이 있으며 현재 출품한 아이템 중 공간 맞춤형 자판기의 경우 2022년 1월 런칭 예정입니다. 전부 무인 운영 및 인건비 절감에 포커스를 맞춘 제품이며 스터디 카페 및 독서실은 좌석 예약, 결제, 관리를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 기존 자판기를 넣을 공간을 만드는 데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공간에 자판기를 맞춰 넣을 수 있는 공간 맞춤형 자판기, 예매부터 검표까지 발권이 필요한 매장을 스마트폰 하나로 무인 운영 가능한 시스템 등 사실 20여 가지 넘는 업종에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또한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이 될 경우 개발비를 받지 않고 제품 출시를 지원하기도 합니다. 각종 페이 및 관리자 운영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제공하며 업종에 따라서 사용자 앱을 기본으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전국 AS가 가능하며 보통 24시간 내에 대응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6시 이후에도 24시간 고객 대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국에서 유일하니 이 부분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인 매장 운영주들의 경우 24시간 AS 대응에 대한 니즈가 크며 이 부분에 대한 당사의 서비스에 대해 매우 만족하는 상황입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고객들이 디벨로퍼 그룹 제품의 최종 소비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소비자 입장에서 최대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적으로는 UI를, 하드웨어적으로는 설계 측면에서 소비자 편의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현재도 많은 사용자들이 불편 없이 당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제품에 장점을 부각시켜 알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크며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계기로 프랜차이즈 본점과 네트워크를 확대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수요 증가와 자영업자의 인건비 부담으로 인해 시장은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이라 판단합니다. 이번 박람회를 계기로 회사와 브랜드를 알리고 당사 제품의 장점을 소비자들께 각인시켜 시장의 리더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벨로퍼 그룹 대표이사 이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과장말고 사장하자! 제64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코엑스 월드전람.